이런 걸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뭐냐면은 막 뭐 이렇게 심화 문제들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에 너무 그렇게 그 이렇게 예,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연연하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러니까 뭐 저는 이제 시중 심화 문제에 대해서 좀 많이 부정적인 편인데요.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표를 응원하는 철학적 교육 전문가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 제가 모신 선생님은요, 김우섭 선생님이라고, 아, 이 숨마쿰라우데 책을 저자분 중에 한 분이세요.
예.
엄청 엄청 옛날부터 책을 쓰셨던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번엔 제가 선생님 뭐 때문에 연락드렸죠?
예. 예, 요 고등학교 영학년 수학이라는 책과 관련해서 예, 어머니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렇죠. 네네네. 어, 네.
그래서 예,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죠. 예.
<laughs> 선생님 수줍으셔가지고 선생님 좀 더 크게 말씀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예.
네. 제가 이 책을 고등학교 영학년 수학이 나온 지가 벌써 꽤 됐더라고요, 선생님.
예, 이제 한 삼 년쯤 됐을 것 같아요.
오, 근데 그걸 오래 발견한 거야. <laughs> 아직 제가 고등학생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큰애가 이제 좀 있으면 고등학생이 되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책이 눈에 들어와요, 제가.
음.
그래서 보다 보니까 이 선생님이 그 선생님인 거예요. 제가 이 숨마쿰라우데 처음에 보고 너무 감동했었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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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선생님을 제가 이렇게 실제로 옆에서 모시다니. 아이, 너무 감동이에요, 여러분.
예, 예.
여러분, 선생님 진짜 선생님 스스로 선생님 입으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저는 김우섭이라고 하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보통 많이 기억하시는 건 숨마쿰라우데라는 책으로 많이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학생들 티칭하고 책 쓰고 한 거는 이제 한, 한 이십 년 가까이쯤 됐어요. 제가 그러니까 삼수 끝나고서는 이제 심심해갖고 수능 보고 이제 대학 갈 때까지 할 게 없잖아요. 심심하니까 이제 그냥 뭐, 뭐, 뭐 할까 하고 뒹굴뒹굴 하다가 당시에 이제 오르비라는 데가 있다더라. 그래서 오르비 가서 이제 게시물을 봤어요. 그랬더니 당시 기억나는 게 뭐, 뭐랄까, 우수 게시판 해갖고 이제 좀 좋은 글들을 모아놓은 그런 게시판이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그 글을 봤는데, 아, 이 정도면 뭐 나도 다 아는 내용인데 <laughs> 싶어갖고
음. 별로 안 우수했구나. <laughs>
이 정도면 뭐 나도 쓸 수 있겠다 해서 이제, 이제 재미삼아서 써봤는데, 이제 그게 이제 약간 눈덩이 굴리듯이 커져갖고 이제 정신 차려보니까 <laughs> 숨마쿰라우데를 써, 쓰게 됐고, 이제 또 그게 시작이 돼서 이제 계속 이제 티칭하는 쪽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예.
대단하신 분이세요, 여러분.
예, 별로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침 그때 이제 인터넷이 이제 뭐랄까 커뮤니티가 좀 약간 폭발적으로 이렇게 커지던 시기였는데 마침 그냥 제가 좀 운이 좋았죠.
어.
그래서 이제
운이 좋아도 실력이 안 따르면 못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어, 제가 옆에서 계속 이러니까 불편하실 거야.
예, 아닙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같이 썼던 주 저자가 세 분 있는데 한 분은 누구나 다 아는 지금 일타 강사가 되셨고요.
음. 음.
또 다른 한 분은 지금 컴퓨터공학과 교수님이 되셔서 열심히 이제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시고, 그게 이제 제가 잘 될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지금도 충분히 너무 대단하신데 너무 주변에 대단하셔.
<laughs>
아, 그래서 그런데 진짜 이분이 쓰신 책들이 정말, 아, 제가 밑에다 쫙 깔아드릴게요.
예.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최근에 쓰신 책이 뭐죠, 선생님?
제로 수학이라는 책이에요. 그 책은 이제 영학년 수학 다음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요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러니까 이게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 그, 그 어떤 과정을 제때 배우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예 미리 배워버리거나 아니면 나중에 가서 꼭 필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배워야 되는다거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학년 수학 같은 경우도 처음에 쓰게 된 게 그런 필요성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베이스가 없는데 한 고삼쯤 돼서, 그러니까 이제 그때 가서 다시 수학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할 때 이제 그 학생들한테 이 책이 필요해서 제가 처음 쓰게 된 거고요.
맞아요. 음. 음. 음.
그, 그 얘기는 이제 긴 얘기라서 좀 조금 뒤에 다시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공계 들어간 학생들 같은 경우에 역시 이제 뭐, 뭐 특성화고를 나와서 어떻게 공대를 들어갔는데, 근데 이제 어떻게 이제 막 운 좋게 들어갔는데 공대가 이제 막 공학수학 같은 거 미적분학, 공학수학, 뭐 일반 물리학 막 미친 듯이 배우는데 자기는 베이스가 없으니까 이제 막 그냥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군대로 도망가 버린 거예요.
음. 맞아요.
그냥 뭐 학사 경고 두 번 맞고 군대 도망갔는데 제대해서 이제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자기 학사 경고 한 번만 더 맞으면 이제 어떻게 들어온 대학인데 잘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막 발등에 불 떨어지는 거죠.
어. <laughs> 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그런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영학년 수학 다음에 이제 보는 책으로 쓴 책이 제로 수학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수학을 좀 압축해서 그러니까 이공계 학생들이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 위주로 좀 정리를 한 책입니다.
음.
예.
뭐 이공계를 갔는데, 갔는데 어쨌든 자기들은 뭐 대학만 가면 어떻게 되겠지 이게 생각하고 가는데 가서 보니까 수학이 너무 기본이 딸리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수학 공부하는데 <laughs> 아니 이런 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예, 예.
사실 제가 이제 엄마표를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저희는 사-, 채널에 거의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이제 중학년, 고학년 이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런데 그 친구들을 이렇게 엄마들도 그렇고 애들도 보면은 일찍부터 되게 선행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음. 예, 예, 예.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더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계속 이런 문제가 생기고, 선생님 오죽하면 이런 책을 쓰셨겠어?
예.
<laughs> 아니 애들이 너무 괴로워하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진짜. 근데 그렇게 괴롭다고 이 책을 써줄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럽다. <laughs> 자, 이제 제가 이제 헛소리 그만하고 우리가 이제 선생님하고 좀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좀 질문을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예, 예.
그러니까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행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리고 또 마침 선생님 지금 대치동에서 또 학생들 가르치고 계시니까.
예.
근데 이 선행을 도대체 어디까지 해야 되며, 그렇게 선행을 많이 하고 왔다는 고등학교, 주로 고삼 아이들 가르치시잖아요.
네. 예. 예, 전 주로 고등학생들을 많이 가르칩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선생님 저 수학이 너무 힘들어요 이런 친구들이 있으니까 또 이런 책들을 쓰시는 거잖아요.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선행이 도대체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건지, 그 선행에 대한 이 뜨거운 감자 <laughs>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음. 예, 예. 예. 일단, 그러니까 보통 어머니들 사이에서 많이 이제 하시는 얘기는 어떻게 얘기를 하시냐면은, 그러니까 뭐 중학교 들어갈 때 중학교 수학 끝나 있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입학할 때 고등학교 수학 끝나 있어야 된다.
음. 음, 음.
이런 얘기를 보통 제일 많이 하세요.
네.
근데 그게 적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뭐냐면은 영재고 입학하는 경우에.
음.
영재고 같은 경우는 그게 맞거든요. 왜냐면은 뭐 영재고는 사실은 고- 영재고 졸업할 때 이미 한 학부 이 학년 수준까지 배우고 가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요새 영재고 간다 그래서 의대 가기 쉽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워낙 영재고라는 게 과학 인재를 육성하는데 이제 의대 가는 학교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이 많았고 정책적으로 보면은 영재고 나와서 의대 가기는 굉장히 힘들도록 점점 장치들이 많이 추가가 됐어요.
음. 음.
그래서 한 한 십오 년 전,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는 영재고 가서 의대 가는 게 굉장히 수월했었는데 지금 이것저것 장치들이 많이 추가가 돼서 굳이 저는 의대 가려고 영재고 가, 준비하고 있어요라는 거는 저는 권하진 않거든요.
어. 음. 음.
그냥 수학이 너무 재밌다. 그냥 아이가 그냥 막 알아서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막 지가 알아서 그 다음 내용을 터득하고 막 그런 친구들 가끔 있죠.
음. 어. 네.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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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쩌다. <laughs>
뭐 그런 친구들은 그냥 수학이 재밌어서 그냥 즐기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런 방향으로 북돋고 하는 게 맞는데 그거를 억지로 막 그냥 무조건 선행을 그렇게 기계적으로 하는 거는 저는 권하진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러니까 어느 학교를 가냐에 따라 선행의 정도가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국 단위 자사고를 입학할 거다.
음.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고등학교 입학할 때 한, 그러니까 수상하, 그 다음에 수학 일, 수학 이 정도까지는 끝내놓고 들어가시는 게 맞아요.
엄청 많이 해야 되네.
예, 예, 예. 그 전국 단위 자사고죠.
어. 아, 전국 단위 자사고들.
전국 단위 자사고를 하면 예, 예, 맞습니다.
상산고 뭐 이런 학교들. 음.
뭐, 뭐, 외대부고라든지, 뭐, 하나고라든지, 상산고라든지, 뭐, 이런 전국 단위 자사고는 사실은 중학교에서 전교 일 등, 이 등하고 날고 기는 학생들이 모인 학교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는 이제 좀 잘 적응하고 가려면은 한 수학 이 정도까지는 끝내는 게 맞는데, 아마 제가 볼 때 아마 여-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밖에 안 돼요 하는 어머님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음. <laughs> 아니, 그거 밖에라니.
예, 예.
나는 놀라운 수준인데. <laughs>
그리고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그 뭐 구마다 한두 개 있는 어떤 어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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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에 있는 어디 자사고가 좋다더라.
음, 음.
여기 들어가고 싶 들어가서 안 밀리고 잘하려면 어떻게 되냐.
네. 어.
그럼 제 생각에는 일단 수상하 정도까지는 꼭 끝내놓고 가는 걸 권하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저는 그냥 아이가 소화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반 고등학교 플러스에서 웬만한 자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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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뭐 무슨 뭐 그러니까 막 무슨 뭐 미적분까지 다 끝내야 되고 그거는 좀 굉장히 과장된 얘기라고 생각해요.
음.
그 선행은 원칙이 두 가지가 있는 게 일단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이게 첫 번째 원칙이고 두 번째는 가능한 많이 나가면 좋다.
네. 음. 음.
이 물론 가능한 많이 나가는 게 좋은데 이게 두 원칙이 있으면은 둘, 둘, 두 개가 서로 충돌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이가 소화 못하는데 가능한 많이 나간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어.
그러니까 제가 대치동에서 아이들 가르쳐 보면은 이제 그냥 어머니들 사이에서는 그냥 아, 뭐 수투까지는 해야 된다더라 하니까 뭐 미적분까지 한다더라 해서 와서 너 선행 어디까지 했니?
음. 음.
그러면은 저 수투까지 했어요 해요. 근데 만약에 수투까지 했으면 그래도 이제 뭐 다항함수는 미분적분 할 수 있다는 소린데, 제가 예를 들어서 수상 문제를 풀면서 미분을 간단한 미분을 하면서 풀어주면은 못 알아먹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순 겉핥기식으로 엉터리로 했다는 소리예요, 그게.
그러니까 연결이 전혀 안 되는 거네.
예, 예, 예. 그렇게 나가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어. 음.
사실 저는 그러니까 대치동에서 수업하면서 어머니들이 뭐 우리 아이는 뭐 수원을 세 번 받고요 이러면 저는 사실은 오히려 전 그 더 엔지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 <laughs> 처음부터 머릿속에서 아예 X 이렇게 따라가는구나.
왜냐면 예, 오- 오히려 오히려 그러니까 이제 별로 좋은 신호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잘했으면은 기껏해야 두 번 정도 하면 충분할 거거든 할 텐데 이게 이제 한 번 해보고 안 되니까 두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안 되니까 세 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그냥 횟수만 채워 나가면은 그 아이는 이미 마음을 닫고 이제 입력이 안 된 상태인데 그냥 그냥 영혼 없이 학원만 다니는 거가 되거든요.
어. 음. 아. 음. 어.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어. 어, 너무 슬프다.
그래서 예, 예.
걔 얼마나 괴롭겠어.
예, 예. 그러니까 서로 괴로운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어머니가 일방적으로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뭐랄까 그냥 밀어붙이시면 안 돼요.
음. 밀어.
그거는. 그건 아이가 진짜 소통을 하면서 아이가 진짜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그걸 체크하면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아, 진짜 소통 말씀하셨으니까 그런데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 친구들이다 보니까 엄마들도 우리한테 소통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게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계속 소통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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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아무래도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당장 입시가 코앞이고 아유, 그래 소통도 소통이지만 일단은 나가야 되지 않겠냐 이런 게 좀 앞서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선생님.
음, 예, 예, 예. 음, 음, 음.
아, 좀 가슴이 아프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제가 이 채널 구독하시는 어머니들께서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초등학교 학부형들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음. 네네, 맞아요.
아마 저랑 비슷한 또래일 거죠. 에이치오티 세대인데 아마 <laughs> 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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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김정은하고 동갑이거든요, 제가.
<laughs> 아니, 몇 살이나? 아니, 나 나이까지 물어봐도 되나 몰라. 아, 기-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에이치오티 세대, 그러니까 아마 어머니들께서 저랑 비슷한 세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제 보통 그러니까 아이가 어떠냐면은 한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그때는 이제 사실 엄마하고 유대감이 굉장히 강하고 사실 엄마가 세게 밀어붙이면 아이는 어, 어떻게든 합니다.
음, 음. 하죠.
그러니까 하는 신용이라도 해요, 최소한.
음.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이제 아이가 이제 중학교 가고 하면 이제 머리가 굵어지면은 이제 어머니가 너무 세게 푸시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이도 반항을 하기 시작을 하죠.
음, 맞아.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머리가 굵어지면서 본인의 행복 추구권을 굉장히 강하게 주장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좀 마찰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심한 경우에 그때부터 팍 틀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laughs> 음, 음,
아니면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가 이제 엄마하고 싸울 그건 없으니까 이제 이제 파업을 해요.
음.
파업을 한다거나 태업을 한다거나 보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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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파업을 해버리면은 이게 문제가 심각한 게 드러나는 건데 보통 태업을 해버려서 그래서 이제 뭐 학원에 숙제를 내준다.
아, 태업이 제일 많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어. 그렇지.
그러면 한 백 문제를 내줬다 치면은 그 중에서 한 쉬워 보이는 것만 한 중정도 난이도까지만 해서 한, 한 육십 문제만 대충 풀어.
음, 음.
육십에서 칠십 문제 깔짝깔짝 그냥 풀어놓고 어려운 문제는 절대 손도 안 대고 그리고 뭐 그 어려운 문제 푸느라 고민할 시간이 있으면 그냥 차라리 그냥 개수만 더 늘려서 채워놓고서는 그냥 문제 푼, 문제 풀었다 흉내만 내는 거죠.
어. 어. 어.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사실은 되게 불행한 거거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경우가 되는 거고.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 아, 엄마, 우리 엄마는 그냥 무조건 하래, 말이 안 통해 이래버리면은 그건 굉장히 안 좋은 신호고요.
그럼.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지금 굉장히 이걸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이렇게 무작정 밀어붙여서 푸시해갖고 그냥 어떻게든 그냥 뭔가 머릿속에다가 주입을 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분명히 그거는 그렇지가 않다.
음. 음. 넣으면 되는. 어.
아, 분명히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거는 어떤 방식으로건. 그래서 그런 부분은 꼭 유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현장에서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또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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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저희 어머니들은 이제 초등학교 어머님들이 많으시고 다들 그래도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는 거거든요, 이게.
예. 음, 예, 예.
어, 근데 이제 초등학교 때 굳이 그러면 해야 될 거, 어, 수학을 위해서 해야 될 거. 제가 많은 전문가 선생님들을 모셔요.
음,
근데 선생님들마다 이제 하시는 말씀 중에 이제 공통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초등학교 때 뭐 심화, 심화에 대한 이야기라던가 뭐 선행이라든지 제가 이런 것들을 항상 항상 여쭤보거든요.
예, 예. 음, 음, 예, 예.
근데 지금까지 보면은 거의 비슷한 말씀을 하시긴 하는데 그래도 선생님 말씀 굉장히 현장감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아, 예.
그래서 초등학교 때 엄마들이 수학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말씀을 조금 현장감 있게 <laughs> 얘기해 주시면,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예. 아, <laughs> 예, 예. 예, 일단 초등학교 때는 제가 보기에는 한 초등학교부터 해서 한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까지는 수학이 연산 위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수학이라는 건 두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계산과 논리적 글쓰기가 결합이 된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어머니들께서 생각하시기에는 수학하면 그냥 계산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이제 수학의 더 본질적인 부분은 논리적 글쓰기 있긴 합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어 일단 그게 일단 계산을 먼저 익히는 게 기본이거든요. 기본기죠, 기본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운동을 한다 치면은 기초 체력이 좋아야 그 다음에 테크닉을 익히는 것처럼 일단 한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까지는 기초 체력을 키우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 연산을 정확하게 하는 거를 연습하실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어려워하는 게 뭐 분수 계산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어려워할 텐데 나눗셈이라든지 분수 계산 그런 거 일단 정확하게 익히는 연습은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는 일단 진도 나가기가 바쁘지 수학이라는 거는 저 이제 비유할 때 이제 손수잘 써서 그 손수에서 수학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수학이라는 게 연습장에 이제 내 힘으로 풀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임신해서 뭐 인수분해 이렇게 하는 거야라고 봐서 음 이게 했어 하지만 막상 인수분해 문제 주고서는 풀어봐라고 하면은 아, 예, 예, 이게, 이게 안 되잖아요.
또 별개죠. <laughs> 그렇죠. 음.
어머니들께서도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수학은 이게 들으면 끝이 아니라 이걸 내 힘으로 이게 반복을 해보면서 아, 왜 안 되지 하면서 이걸 나, 내, 내 손에 익히는 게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거든요.
음.
근데 학교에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연습을 시켜줄 수는 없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집에서 챙겨줘야 되는 부분이 맞죠.
음.
그러니까 아이가 그거를 스스로 할 리는 없죠. 초등학생이.
음.
그거는 당연하죠. <laughs> 아이는 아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집에서 당연히 꼭 챙겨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연산법들 책 많잖아요. 그런 거는 꼭 풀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저는 이제 좀 그 이제 좀 이, 이런 걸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뭐냐면은 막 뭐 이렇게 심화 문제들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에 너무 그렇게 그 이렇게 예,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연연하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러니까 뭐 저는 이제 시중 심화 문제에 대해서 좀 많이 부정적인 편인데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를 스무 번 더해봐라라고 했다는 문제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사실 곱하기 배우고 나면은 그냥 이 곱하기 이십 해서 사십이구나 하면 끝나는 건데, 그게 이제 곱하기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를 스무 번 더해봐라고 해서 그거를 진짜 스무 번 더하고 앉아 있으면은 몹시 고통스럽죠. 그러니까 근데 많은 심화 문제가 좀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심화 문제를 못 푼다 그래서 아, 우리 아이가 덧셈이 약하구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어머니들이 많이 오해하시는 것 중 하나 그거예요. 아, 중 문제는 곧잘 푸는데 심화 문제 풀어봤더니 정답률이 뭐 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니까 이걸 또 돌려야겠다.
음.
그래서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그건 사실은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선생님, 여기서 말하는 심화 문제라는 게 어, 그냥 문제집 이름을 얘기하셔도 되거든요.
예. 예, 예.
예를 들자면 뭐 센 C 단계 이상을 얘기한다던가, 아, 그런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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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최상위, 뭐 디딤돌 최상위 문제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방정식으로 풀면은 금방 풀리는 건데 이제 이거를 뭐 말로 어떻게 해서 이렇게 푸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게 이제 재밌고 분명히 잘하면 좋긴 한데 그거를 꼭 잘해야지만 그 다음 내용 배우는데 지장이 없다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그 나중에 가서 방정식 배워서 해도 되는 부분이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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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뭐 이런 문장제 문제에서 막 이런 거 이제 좀 방정식 없이 푸는 거가 이제 좀 말 복잡한 거에 있어서 막 헤맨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계속 그 같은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풀리는 거는 저는 이제 좀 권하진 않고요.
음,
차라리 그 시간에 진도를 쭉쭉 나가는 게 더 낫다.
음,
근데 이제 물론 이제 한 중난이도까지는 정답률이 잘 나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실 초등학교 문제집은 잘 모르고 이제 저는 중학교 문제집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예, 예.
음. 네네, 중학교 이상.
센 수학이 이제 보통 제일 보편적이겠죠. 그럼 센 기준으로 A, B, C가 있으면은 비스텝 기준으로 한 정답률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
네. 음,
그러면 그 다음 단계 나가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센 C는 정답률이 너무 안 나오는데 괜찮을까요?
음,
그건 괜찮아요.
음.
예. 그래서 예, 예.
센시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선생님, 중학교도.
그러니까 문제가, 그러니까 이게 깔끔하게 어려우면 괜찮은데, 문제가 이제 그냥 변별력을 위해서 되게, 이게 되게 이게, 예, 지저분하게 문제를 꼬아놓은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치. 지저분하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너무 풀리면 오히려 학생이 공부에 대해서 스- 수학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자신감만 떨어지고 그래서 그건 저는 권하지 않아요. 그거는 이제 내신 볼 때는 그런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되는데, 그냥 진도 나갈 때는 굳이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다는 거죠.
음. 그치. 그건 어쩔 수 없지. 음.
예.
예.
그렇군요. 지나치게 꼬아놓은 문제는 오히려 애들을 정말 성질만 나게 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아, 하나 또 말씀드려야 되는 게 오답 체크는 꼼꼼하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 예, 오답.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러니까 이제 틀린 걸 사람이 또 풀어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선생님 지금 얘기하시는 것도 약간 중학교 친구들 얘기하시는 거죠?
예, 예.
초등학교 뭐 일, 이 학년 이런 얘기가 아닌 거죠, 지금? 어.
음, 근데 이 연산에 있어서는 오답 체크하는 거는 뭐 초등학교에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예, 예, 보셔도 될 것 같거든요.
음. 어, 연산에 있어서는. 네네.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그 뭐 이제 푼 거를 음. 틀린 문제를 잘 체크해서 그거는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풀려보게 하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저는 학원에서는 아예 그냥 어떤 문제집이 있으면 그거를 다 한글 자료로 만들어놔요. 그러니까 에이치더블유피로 다 해놨고 애들 문제 틀린 거 있으면 체크하다가 그 틀린 것만 따로 추려갖고 아예 주고선 또 풀고 또 풀고 해서 오답을 이 차, 삼 차만 이렇게 줘서 풀리거든요.
어. 음.
근데 어머니들이 그렇게 하시긴 힘들잖아요.
네.
그럼 그냥 문제집을 한 두 권 사버리세요. 살 때.
음.
사갖고 그냥 한 권은 그냥 다 초벌로 다 풀고, 그러니까 틀린 문제만, 그 틀린 문제 번호만 체크해다가 이제 새로 주고 또 풀게 하는 거예요.
음. 어.
요것만 풀어 그러면 학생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쵸.
<laughs> 근데 예, 예, 근데 그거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laughs> 했던 거 또 하니까. 음. 어.
그래서 오답 체크를 꼼꼼히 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 있죠. 그러니까 일 곱하기 n이 n 곱하기 일보다 큽니다.
음. 음.
이렇게 말하면 아, 이 선생이 지금 일 곱하기 n이나 n 곱하기 n이나 둘 다 n인데 이게 뭔 소리입니까?
음.
할 수 있는데 일 곱하기 n이라는 거는 한 권을 여러 번 반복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N 곱하기 일은 여러 권을 한 번씩 보는 건데 얕, 얕고 넓게 보는 것보다 한 권을 깊게 보는 게 낫다는 거죠.
어. 어, 선생님 멋진 말씀이셨어요, 지금.
예.
어. 근데 지금 여기서 얘기한 그 문제가 아까 B스텝 정도의 그 정도의 수준의 문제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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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럼 이때 이제 오답이라고 하는 게 만약에 뭐 오답률이 십 퍼센트다. 뭐 그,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일단 틀렸던 문제들은 그렇게 한번 더 보는 게 좋다는.
예. 예, 틀린 문제는 꼭 다시 한 번씩 풀어봐야겠죠.
음, 네네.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